선수 입장하겠습니다. 셋 세면 바로 경기 시작이야. 하나, 둘, 셋! 셋!
아니, 아, 어, 어. 어, 안녕하세요?
안녕. 안녕.
어, 잠깐만. 아니, 안녕하세요?
안녕. 나 누군지 알아?
안유진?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비밀이야.
어, 예, 예, 예.
고마워. 져줘서 고마워.
어, 왜?
하나, 둘, 셋!
어, 뭐지? 어? 저, 저 깜빡이지 않았어요? 음, 아니에요? 어? 저 깜빡이고 싶어요. <laughs> 아, 근데 친구는 진짜 눈싸움 하려고 나왔나 보다. 깜빡 언니가 졌어요. 어, 깜짝이야. 어, 네. <laughs> 어, 나는 그냥 정말 상대 A였나 봐.
수민아 누군지 아, 알아?
네.
어?
누구셔?
장원영.
그, 근데 왜 안 놀라요?
음, 이겨야 하니까.
어, 어, 왜, 왜 그렇게 눈싸움 이기고 싶어요?
승부욕이 조금 강해요.
그렇구나. 축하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계속 이겨요. 안녕히 계세요.
하나, 둘, 셋! 하준이 졌어. 하준이 <laughs> 끝났습니다.
끝났어요?
하준이 어때?
어, 많이 눈을 못 뜬 것 같아요.
누, 누군지 아, 알아?
모르겠는.
<laughs>
혹시
어떡해.
누구지?
모르겠어요? 숨 참고 Love Dive.
누구세요? 아니 노래는 아, 아, 노, 노래는 아는데.
Love Dive 몰라요? 장원영 알아요? 안유진 알아요? 안유진 몰라요? 대박. 아이브 알아요?
아이브 이거 그 팀 말 명만 아는데.
헉, 그래요? 저는 아이브 리즈라고 해요.
잘 기억해 주세요.
아, 네.
저 열심히 할게요.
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수고했어요.
그지?
끝났어. 하랑이 주, 준비됐니?
네?
준비됐어? 하나, 둘, 셋! 셋!
어, 어, 깜빡했다.
까먹었어요? 저 알아요?
네.
진짜요? 저 누구예요?
아이브 이사 아니에요?
맞아요. 만나서 반가웠어요. 아, 귀여워. 몇 살이에요?
저 열두 살이요.
초등학교 오 학년?
네.
미안해요. 내가 잊어버려서.
네? 아, 아니.
괜찮아요? <laughs> 안녕.
<laughs>
안녕. 조심히 가요.
어, oh my God.
하나, 둘, 셋!
나 알아?
네.
어, 신기하다. 근데 제가 또 팬이에요.
어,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너무 팬이에요.
저도요.
저 진짜, 아, 나 감았어.
근데 저도 진 내가 왔어?
네. 아, 제가 감았어요.
저기요. 심판. 저 근데
어, 잠깐만.
저 알아요?
어, 네, 너무 좋아해요.
감사합니다. 랩하는 친구 아니에요? 그, 그쵸, 그 영상에서.
어, 맞아요. 옛날에 랩했었어요.
그쵸.
네, 은퇴했어요.
아, 은퇴했구나. <laughs> 세장, 안녕.
어, 진짜.
선수 준비되셨나요?
네.
둘, 셋!
저 누군지 알겠어요?
네. 오.
우와.
오, 되게 잘 참으시는데? <laughs> 어, 너무 예뻐요. 어, 왜 눈 안 감지? <laughs> 괜찮아요?
네.
어. 아, 감았다. 어때요? 아니요.
우와.
어, 만나니까 어때요?
어, 저 그 전에 다이브 했어서.
어, 진짜 지금은요? <laughs> 지금 아니에요.
네, 지금 아, 아, 예, 네.
좋아하죠?
네.
<laughs> 고마워요. 제가 졌지만 영광이었습니다. <laughs> 안녕.
네. 끝난 거예요?